아, 이런 띠들이 좀 올해는 좀 힘들겠구나 라고 해서 제가 좀 정리를 해봤는데요. 차사고수가 들어와요. 이직을 한다든지 어떤 이동을 한다든지에 있어서 불길한 기운이 드니까 조심을 하셨으면 좋겠고, 어르신들 뭐 부모자나 할아버지자나 이별이면 죽음이 될 수 있겠죠. 그런 상문이 들어오는 이별로 가슴을 좀 아플 일이 있겠다. 심신이 되게 괴롭고 힘들겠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사실 2023년이 시작됐는데 이제 23년에도 사실 조심해야 되는 것도 중요하지 않을까. 좀 23년에는 어떤 사람들이 좀 조심해야 될까?
토끼가 토끼를 만났어요.
네.
그런데 뭐 경제적인 거나 뭐 내 지금 뭐 직장운이나 뭐 연애운이나 어떤 사업적인 거나 금전이나 어떤 기운이 어떻게 들어가는지 참 많이 궁금하지요. 근데 아, 이런 띠들이 좀 올해는 좀 힘들겠구나 라고 해서 제가 좀 정리를 해봤는데요. 첫 번째가 토끼띠인 것 같아요.
토끼띠.
토끼띠도 왜 1세부터 100세까지 10대부터 이제 있잖아요.
네.
근데 제가 지금 살펴보니까 저기 37 토끼띠, 이 37 토끼띠들은 차사고수가 들어와요.
어, 음,
차사고수도 들어오고 기운이 조금 안 좋게 나를 치는 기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이직을 한다든지 어떤 이동을 한다든지에 있어서 불길한 기운이 드니까 조심을 하셨으면 좋겠고, 불길한 기운이 들 적에는 뭘 하지 말아야 돼요. 인간거래, 돈거래 하지 말아야 되겠죠.
어, 네.
왜냐면 깨져버리니까, 없어져 버리고 뭐 내 것으로 다시 돌아올 길이 없기 때문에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고, 51년생의 신묘성 토끼띠 여러분들도 연세가 좀 있기는 하시겠지만 건강이 다른 해보다 올해 토끼띠 해에 찬기운이 들어오면서 내 몸을 되게 많이 힘들게 하기 때문에 어디가 골절이 되고 이러는 것보다요, 내분비나 정신적인 거나 이런 것들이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회복이 좀 덜 돼요.
네. 음,
한번 아프면 회복되기가 좀 힘든 수로 들어오니 우리 신묘년 51년생 토끼띠 여러분 올해 몸 체크하시는 그런 한 해로 시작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네. 네. 네.
자, 그리고 우리 용띠 여러분, 용띠는요 갑진생 우리 60대는 용띠를 제가 살펴봤는데요.
음,
이분도 보면은 기운이 좋기는 좋은 기운으로 들어오는 것 같아요. 1월달, 2월달은 금전의 운이 좀 좋아지려나 이러는 찰나에, 왜 우리가 좋을 적에 다 좋은 것만 들어오지 않잖아요.
네.
나쁜 게 함께 같이 들어오는데 우리 이 갑진생의 60은 4년생 60대시는 용띠분이 그러지 않으실까 해요. 올 초반에는 이렇게 금전이 회전이 이러지 뭐지 뭐 이렇게 하다가 갑자기 3월달, 4월달, 5월달부터 뭐 되로 받고 말로 받는 것처럼 그런 상황이 되니 올해 조금 두드리고 살펴보는 시간을 좀 가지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는 양띠예요. 양띠인데 신미생의 33살 양띠예요. 91년생이신데 우리 33살 되시는 우리 양띠 분은 이별수, 그리고 어떤 거래, 뭐 이런 자리 이동 이런 것들이 있고 마음에 어떤 환란들이 많이 들어오는 수예요.
네.
왜냐면 33살에는 쌍수가 들어오면서 내 자리, 뭐 결혼하신 분들이라면 이별수를 하면 남녀간에 부부간의 이별도 되겠죠. 결혼을 아신 기혼자라면 내 옆자리나 뭐 직장 자리나 아니면 애인 자리나 사업 자리나 여러 가지 옆자리가 있잖아요. 그런 자리들이 공석이 될 수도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올해는 정말 많이 신중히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50은 5년생에 을미년 69 되시는 우리 양띠 여러분들도 인연의 합의가 들어오면서 항상 좋은 게 들어오면서 나쁜 게 아주 툭 치고 들어오네요. 인연의 합의가 들어오는 찰나에 몸으로 확 차요. 근데 어떤 바깥에서 들어오는 사고수가 아니라 내 안에서 어떤 질병이나 질환이나 이런 걸로 이어가는 그런 몸으로 치는 형국이기 때문에 몸 체크 잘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요, 50은 5세 되시는 69년 기유생의 닭띠가 될 것 같은데요. 인연이 생기는데 우리가 끝까지 가야 되잖아요. 근데 시작만 요란했지 마음만 힘들게 하고 이별로 끝나는 인연 있죠. 그렇게 들어오는 인연이니까 우리 닭띠 여러분, 50은 5세 되시는 우리 닭띠 여러분, 이별수와 어떤 충으로 부딪혀서 깨지는 그런 살들이 들어오니까 좀 조심을 하셔야 되겠죠. 특히나 인간 만나는 데 있어서. 자, 그리고 57년생의 정유생의 67 되시는 닭띠 여러분들도, 그러니까 집안에 어떤 이별인데, 집안의 이별이라면 우리가 뭐 어르신들, 뭐 부모자나 할아버지자나 이별이면 죽음이 될 수 있겠죠. 그런 상문이 들어오는 이별로 가슴을 좀 아플 일이 있겠다. 내 가족이 아니더라도 친인척이 됐던 하다못해 정말 앞집이 됐던 옆집이 됐던 내가 정말 마음에 두고 같이 이렇게 왕래를 했었던 사람이 갑작스러운 이별로 인해서 좀 정신적으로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마음이 괜히 우울하고 힘들고 처지고, 어디가 딱히 아픈 건 아닌데 왜 우리가 우울증이 정신적으로 마음의 병이잖아요. 그런 것처럼 들어오는 그런 한 해이기 때문에 조금 심신이 되게 괴롭고 힘들겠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음.
제가 지금 네 분의 띠를 살펴봐 드렸는데, 여러분들 좀 안 좋은 기운 일적에는 우리가 움츠려 있지만 마시고, 왜 우리가 공기도 탁한 기운, 공기만 있으면 우리가 순환을 하기 위해서 창문을 열고 환기를 시키잖아요.
네.
그런 것처럼 내가 기운이 안 좋을 적에 구석에만 있고 울고 있고 뭐 이불 뒤집어 쓰고 그냥 한 곳에서 머물러 있지만 마시고, 그럴수록 바깥으로 나오셔서 뭐 달리기를 한다든지 내 기분을, 기운을 조금 바꾸는 그런 지혜를 조금 살피시는 그런 한 해로 잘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또 궁금한 게 이제 안 좋은 이 띠들 나이를 또 설명해 주셨거든요. 근데 이 사람들은 이미 좀 무슨 현상이라든가 무슨 징조라든가 이런 것들이 있었을까요?
네. 있죠. 왜 우리가 얘기하잖아요.
어,
좋은 기운이 들어올 적에도 어떤 기운이 들어오고 안 좋은 기운이 들어올 적에도 들어와요. 근데 봐봐요. 안 좋은 기운이 뒤에 있어요. 항상 보면 제가 그랬죠. 좋은 사람이 들어오는 것 같아. 근데 그 사람이 나를 탁 뒤를 치고 그냥 없어져 버려요.
음,
사람이 들어올 적에 아, 무슨 좋은 일이 있으려나 봐. 뭐 금전이 들어올 적에 아, 좋은 일이 있으려나 봐. 근데 그거보다 더한 게 나가요. 그러니까 항상 좋은 일이 있었을 적에 모든 거를 다 널브러져서 헉, 나한테 왜 이렇게 좋은 일이 있지?
음,
이러면서 막 호들갑을 떤다 그러잖아요. 그렇게 하지 마시고 이 좋은 일이 왜? 그러니까 물론 막 의심을 하라는 건 아니지만 좋은 일이 항상 들어올 적에는 나쁜 것도 들어온다라는 거를 살펴보시라는 의미에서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요.
음, 네.
이 띠에 해당하시는 분들은 최근에 나한테 이런 게 있는데 에이 무슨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아 그래 사람이 들어왔지, 그러면 나를 좀 도와줄 사람인지 아니면 귀인으로 양연으로 정말 도움이 정말 되시는 분인지 여부를 조금 더 한번 살펴보고 시작을 하시라는 거죠.
음, 음.
정말 안 좋은 띠에 해당하시는 분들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여러분들 계묘년 한 해에 좋은 일이 있도록, 좋은 일들만 생기도록 기도하는 제자가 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그러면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